오늘부터는 아모스서가 시작됩니다. 음, 일 절에서 보면 아모스는 드고아의 목자라고 합니다. 또 여로보암의 시기에 활동했었습니다. 이제까지 저희가 보았던 호세아 선지자와 비슷한 시기였습니다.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의 죄악들에 대해서 심판을 예언하였습니다. 이어서 이 절에 보면 목자의 초장이 시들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른다라는 이런 표현들은 드고아의 목자였던 그의 직업에 맞게 또 그런 표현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음, 목자인 아모스에게 들판의 식물들이 마르는 모습은 그 심판의 모습이었는데 특히 이 갈멜산은 우상숭배 현장이었습니다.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이 대결했던 곳이 바로 이 갈멜산이었습니다. 이후에 일 장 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는 어, 아모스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기 전에 이스라엘을 둘러싼 주변 국가들의 죄악에 대해서 심판하는 예언을 합니다. 어, 그것들을 조금, 음, 다루, 상, 살펴보면 여섯 개의 나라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이어집니다. 삼 절부터는 다마스커스에 대해 나오는, 다마스커스는 아람이라는 국가입니다. 음, 그들의 죄는 길르앗을 타작한 것입니다. 타작한 것은 이렇게 때리는 것, 폭력을 저지른 것을 말합니다. 육 절에서는 블레셋의 가사입니다. 이때는 사로잡은 사람들을 끌어다가 에돔에게 넘겨줍니다. 음, 포로들을 자기 마음대로 대하고 또 주민을 멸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구 절에서는 두로가 약속을 잇고 형제 나라의 사람들을 주변국으로 넘겨버리면서, 어, 자신들의 경제적 이득을 취하는 모습을 심판하고자 하십니다. 십일 절에서는 에돔입니다. 형제를 상하게 하고 분노합니다. 또 십삼 절에서는 암몬입니다. 임신한 여인들의 배를 가르는 모습을 말합니다. 또 이 장 일 절에서는 모압입니다. 모압은 주변 국가들을 잔인하게 침략해서 폭력을 가하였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공통적으로 힘이 있는 자들이 힘이 없는 자들에게 폭력을 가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은 자신께서 만드신 세상에서, 어, 공의를 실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권력자들이 공의를 무너뜨리는 모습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은 탈취하고 침략하고 또 반인륜적인 죄를 저지릅니다. 공의가 무너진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심판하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이때와 오늘날이 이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진 모습들에서 별로 다르지 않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도님들, 나라를 벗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온 세계의 공의를 실천, 실현하여 주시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아모스 선지자의 때에도 하나님의 공의를 무너뜨리는 그런 권력의 폭력들이 있었습니다. 권력자들이 하나님의 공의에 맞지 않게 그 힘을 사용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 새벽 그리고 지난 밤에 이 나라에서도 또 하나님의 공의에 걸맞지 않은 권력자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에 걸맞지 않은 죄악들을 또 하나님 심판하셔서 열방의 공의를 세우기를 오늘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모스의 때와 지금의 때가 같은 것은 참 혼란스러운 때인 것입니다. 많은 힘이 있는 권력들이 반인륜적인 죄를 범하고 공의를 또 무너뜨리는 모습이 비슷합니다. 하나님, 오늘날에도 하나님 저희의 나라와 온 열방에 공의를 실현하여 주십시오. 공의를 실현하심으로 또 하나님 나라에 조금씩 닮아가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